와. 우!
안녕하세요. 또 또 또규식입니다. 예, 오늘은 의왕시에 있는 의왕부곡초등학교에 왔습니다. 아, 또규식이 초등학교 시절 코치님이셨던 이동진 감독님께서 현재 의왕부곡초등학교 감독님으로 계십니다. 그래서 언제 전화가 왔더라고요. 굉장한 투수들 있으니 빨리 오거라! 라고 하셔서 제가 카메라와 미트를 들고 바로 달려왔습니다. 긴 말이가 필요하겠습니까? 바로 가보시죠. Let's get it!
야, 가자. 오, 나이스 볼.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오준서 투수. 가자. 와! 와! 나이스 볼. 항상 말씀드리지만 던지는 투수도 대단한데 내가 볼 때 이런 공을 초등학생이 받는다는 게 난 더 신기하네. 에이. 와, 야, 미트 꽉꽉 박히는 거 봐. 무려 저랑 열아홉 살 차이입니다. 열아홉 살이면 거의 뭐 아빠 아니에요, 아빠? Hey, come on! 오케이, 나이스 볼. 공 좋다, 공 좋다. 커브 오준서 투수의 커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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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나이스 볼. 하나 더. 와, 헤이, 커브. 헤이. 야, 커브 좋다. 나이스 피처. 예, 몸쪽으로 직구 한번 던져보자. 몸쪽 직구. 예. 어. 오케이. 와, 나이스 볼. 초등학교 거리가 약 십사 미터인데 우선 저런 피지컬 그리고 이런 공을 던진다는 게 아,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직구 바꿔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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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지금 세렸는데? 아, 좋다, 좋다. 나이스 볼.
또규식.
타자가 있다고 생각하고 이제 승부를 하는 거야, 오케이? 너가 제일 좋아하는 타자 중에 프로야구 선수 누구 좋아해?
김혜성 선수요.
김혜성 선수랑 대결을 한다 딱 생각하고, 아, 오준서 투수 김혜성 선수와 대결합니다. 초구는 바깥쪽 직구입니다. 아, 아이고, 쏘리 쏘리. 초구는 바깥쪽 직구 볼! 긴장한 것 같습니다. 김혜성 선수와 대결을 한다고 하니 긴장했어요. 아, 원볼인데 변화구 던지고. 오! 변화구 던지고. 오, 스트라이크! 야, 볼카운트가 불리한데도 변화구로 던집니다. 아주 좋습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오, 좋습니다. 어이! 어이! 스트라이크! 아, 변화구에 굉장히 자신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정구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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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볼! 삼진.
또규식.
와. 와. 아. 저, 저 작은 키 아니거든요. 저보다 키가 크다는 거에 굉장히 부끄럽습니다. 야, 가자! 와! 와! 나이스 볼! 어, 좋다, 좋다, 좋다. 헤. 어. 어, 야, 오, 야, 갑자기 힘주면 어떡해. 에이, come on! 에이. 오! 오! 헤이. 어, 나이스 볼. 바깥쪽 가자. 헤. 아, 아, 나이스 볼. 어. 오케이, 나이스 볼. 하, 밑에 꽂힌다. 초등학생 공 받으면서 손가락이 아플 거라는 상, 상상 못했습니다. 에, 먼저 가자. 헤. 아, 아, 힘이 너무 좋다. 내가 볼 땐 거의 초등학생기에 랜디 존슨인데? 헤. 아, 나이스 볼. 와, 양기성 투수 커브 한번 던져봅시다. 커브. 오케이. Come on, come on. 우후후. 우후후. 그래도 오늘 날씨가 좋아가지고 야외에서 피칭합니다. 와우, 나이스 볼. 내가 공구년생 투수의 공을 받으면서 이렇게 텐션이 좋아질 줄 몰랐습니다. 아, 공 너무 좋아요. 하나 더. 우! 우! 나이스 볼.
또규식.
지성이가 좋아하는 프로야구 선수 타자가 누가 있어? 오케이, 그러면 허경민 선수랑 대결한다고 생각하고, 오케이, 플레이볼. 네가 원하는 거 던져, 네가. 오케이. 아, 초구부터 이쪽. 아이, 아이, 아이. 아, 초구부터 빠른 볼로 윽박지릅니다. 이구째. 오, 이구째도 빠른 볼로.
오케이! 오케이! 투 스트라이크 괜찮아. 아, 처음에 던졌던 준서 선수랑 지성 선수랑은 또 자기 자신들이 사인 선택을 하게 하고 있는데 어, 완전 지금 둘이 성향이 완전 다른 것 같아요. 아, 이런 것도 너무 재밌어. 아, 좋아 좋아. 네, 투 스트라이크. 오호호호호. 야, 헤이. 아, 볼입니다. 투 스트라이크 때도 빠른 볼 던진다. 아, 원볼 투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여기서 변화구. 아이! 아이! 오케이. 삼진 고생했어. 아, 수고했어.